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동물 아이템 두 개를 알려줄 건데 어떤 아이템이냐면 바로 재미있는 독수리 머리와 닌자 거북이 등딱지 백팩이야.
얼마 전엔 캥거루 머리가 나오더니 요즘 재미있는 아이템이 많이 나오네.
그치? 거북이 등딱지는 이렇게 닌자 거북이 컨셉으로 코디해도 잘 어울리고 저번에 무료로 얻었던 거북이 레이싱 아이템들과 함께 코디해도 잘 어울려. 독수리 머리는 이렇게 그리폰 컨셉으로 코디해봤는데 어때?
오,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?
그치? 꼭 이렇게 꾸미지 않더라도 재미있게 포인트 주기 좋은 아이템들이야. 얻으러 가기 전에 잠깐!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돼. 아직 안 눌렀다면? 먼저 거북이 등딱지를 얻기 위해 티엠엔티라는 게임에 접속해. 거북이 등딱지는 얻기 엄청 쉬워. 화면에서 상영되고 있는 영상을 보면 얻을 수 있는데 중간부터 보면 못 얻더라고. 이렇게 카운트가 시작된 다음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 하는데 영상 길이는 약 사 분 정도야. 이렇게 끝까지 다 보면 이런 배지를 얻게 되는데 그럼 거북이 등딱지 획득 완료! 이제 FIFA Footblocks라는 게임에 접속하자. 이 게임에선 독수리 머리를 얻을 수 있는데 시즌 패스 십 tier에 도달하면 얻을 수 있어. 다음을 눌러 원하는 팀을 선택하자. 공섭에서 하면 다른 친구들과 함께 팀을 이루어 대결하는데 밑에 기술을 사용하여 상대편을 방해할 수 있어. E는 슛, R은 패스, 스페이스바는 태클을 걸 수 있고 Shift를 누르면 빠르게 달릴 수 있어. 골을 넣으면 경험치 이십오를, 태클을 걸면 경험치 오를, 패스를 하면 경험치 십을 얻을 수 있는데 부섭에서 하면 혼자서 골만 넣으면 돼서 더 편하더라고. 경기가 끝나면 이렇게 경험치를 확인할 수 있고 다음을 누르면 시즌 패스 진행도를 확인할 수 있어. 이렇게 십 tier까지 올리면 독수리 헤드를 얻을 수 있는데 기간이 한 달 이상으로 넉넉하게 남아있으니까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하면 될 듯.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꾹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